한국의 트로트 음악은 이제 단순한 장르를 넘어서 대중문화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전성시대가 도래하면서 수많은 트로트 프로그램이 방송을 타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는 트로트의 열풍을 더욱 거세게 일으키며 대중의 관심을 모은 프로그램들입니다. 이 두 프로그램에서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겨루는 것이 아니라 각 가수들의 음악적 철학, 감동적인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추구하는 진정성까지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프로그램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이 바로 가수 안성훈입니다. 안성훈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두 프로그램에 등장하면서 그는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을 넘어 자신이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진심을 깊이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 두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의 선택은 단지 명예를 위한 도전일까요? 아니면 트로트에 대한 진정한 열정과 예술적 표현을 위한 것일까요? 1. 안성훈의 트로트에 대한 진정성과 열정. 안성훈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풍부한 감동을 전달하며 무대 위에서 그가 표현하는 감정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풀어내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안성훈은 이번 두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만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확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미스터트롯 3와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명백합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서의 인기와 명성을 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진정성을 대중에게 각인시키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트로트 음악이 단순한 오락의 차원을 넘어 예술적 깊이를 지닌 장르로 발전할 수 있다고 믿고 있으며 이를 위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두 프로그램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 무대가 그의 음악적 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2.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에서의 도전. 계속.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는 각각 다른 방식으로 가수들의 실력을 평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미스터트롯 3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새로운 트로트의 색깔을 제시하는 무대들이 펼쳐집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트로트 스타일을 창출하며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 무대에서의 카리스마, 그리고 트로트 장르의 본질적인 매력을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평가 요소로 작용합니다. 트로트가 대중음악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안성훈과 같은 예술적 표현에 진지한 가수들이 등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반면 액티브킹 오브 싱어 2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 그 자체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의 음악적 경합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장르의 음악적 접근을 요구하고 가수들이 자신이 부르는 곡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정이 담긴 표현을 선보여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노래에 대한 진정성과 예술적 가치를 중시합니다. 안성훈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이 가진 깊은 감성을 더욱 넓은 음악적 세계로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며 그의 무대가 대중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에서 안성훈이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경쟁에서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자신의 트로트에 대한 신념과 열정을 무대에서 확고히 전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이미 트로트 음악에서 깊은 감성과 예술적 표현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이번 무대들을 통해서 그가 더욱 발전된 예술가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3. 안성훈의 음악적 여정과 목표. 안성훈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껏 많은 도전과 성장을 거쳐왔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 목소리와 감정으로 무대 위에서 깊은 인상을 남겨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단지 그가 속한 트로트 장르에서의 성공을 넘어 진정한 예술적 성취를 이루기 위한 도전입니다. 안성훈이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에서 그가 추구하는 진정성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음악이라는 예술 장르 전체에 대한 이해와 표현을 중요시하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그의 목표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확립하고 이를 통해 대중과 감동을 나누는 것입니다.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에서 단순히 인기나 명예를 얻는 것을 넘어서 트로트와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에 대한 진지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뚜렷합니다. 4. 안성훈의 무대에서 찾을 수 있는 감동과 진정성.
안성훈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노래할 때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생동감 있게 표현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노래가 끝난 후에도 그 감동이 여운으로 남습니다. 이는 안성훈이 노래를 단순한 오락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그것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무대에서 중요한 점은 노래의 기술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심입니다. 안성훈은 노래를 통해 자신이 겪은 삶의 경험과 감정을 관객들과 공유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마다 담겨있는 감정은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하며 그 자체로 예술적 가치가 됩니다. 특히 그가 부른 노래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항상 진지하고 따뜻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 아니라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입니다. 5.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의 의미와 안성훈의 선택. 이 두 프로그램에서 안성훈이 추구하는 목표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는 그가 음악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그는 이 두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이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얼마든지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그동안 쌓아온 트로트의 감성과 예술적 표현을 바탕으로 이번 경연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더욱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가 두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유는 결국 열정입니다. 그는 단순히 인기를 얻고 명예를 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안성훈은 음악을 예술로 바라보며 그 예술적 가치와 진정성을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연을 통해 그는 단지 경연에서 우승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넓히고 성장시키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6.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그의 열정. 안성훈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그는 팬들이 그를 통해 느낄 수 있는 감동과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항상 고민하며 그들이 기대하는 만큼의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무대에서 팬들과 깊은 감정을 교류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감사하며 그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진정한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음악은 그가 부른 노래에 담긴 감정만으로도 큰 울림을 전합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이 가진 모든 감정을 표현하며 그 감정이 관객들에게 전달되도록 노력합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마치 하나의 이야기처럼 다가옵니다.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나 감정을 떠올리게 되며 그 무대에서 전해지는 감동에 깊이 빠져듭니다. 7. 열정과 진정성으로 이루어가는 음악적 여정. 안성훈이 미스터트롯 3과 액티브킹 오브 싱어 2에서 추구하는 것은 명예나 인기를 넘어서 진정한 예술적 열정과 감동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고자 하며 그가 보여주는 무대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음악을 예술로 바라보며 그 예술적 가치와 진정성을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번 경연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 무대가 그에게 어떤 음악적 성장을 가져다 줄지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큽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 음악에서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지만 이번 도전을 통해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이든 그 안에 담긴 진심과 열정을 느끼게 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따라가며 그가 꿈꾸는 음악적 이상을 실현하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안성훈의 도전은 단순히 경연에서의 승리가 아닌 그의 음악적 이상을 실현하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